어, 목사님들의 절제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 유익이 흘러간 경험 분명히 있으실 텐데 하나씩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또 절제를 포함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잘 맺어진 사람의 인생은 얼마나 아름다운지, 예, 한 면, 두 면, 세 면, 예, 하나씩 <laughs> 예, 단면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절제한 결과가 얼마나 좋았는지 아름다웠는지 그건 잘 기억 못하겠고요. 하여튼 아까 계속해서 목사님들 말씀하시는 것 중에 일부를 어, 어, 기억하면서 절제란 무엇이냐 하는 거죠.
음.
절제란 뭘까? 제 개인적인 감정이나 노력으로 그거 한 것 같지 않아요. 제 평생의 경험이 어, 절제가 됐든 사랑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우리 힘으로, 힘으로 하는 건 아니다. 음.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이 순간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께 그 주권을 맡겨드릴 때 그분이 나를 주장하실 때에는 절제도 되고 사랑도 되고 어, 이게 되지 않을까.
아멘.
예.
네.
네, 아유, 참, 감사합니다.
음, 저는 이제 교회를 개척하고 어, 한 부목사님이 사임을 하면서 열 가정과 함께 나갔어요. 교회를 세운다고. 근데 그 과정이 매끄럽지는 못했어요.
음.
그러니까 교회가 크게 아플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저와 당회가 하면서 아, 이 어려운 시대에 교회를 개척한다는데 우리 딴소리 하지 말고 그냥 저 사람들 정말 축복해 주자.
음.
어떤 형식으로 말고 진심으로 이 교회를 누구도 개척하지 않으려고 하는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이미 개척은 되는 거니까 축복해 주자.
음, 음. 음.
그렇게 하고 이제 재직회를 하니까 뭐 재직, 요즘 젊은 재직들이 <laughs> 가만히 있습니까? 뭐 막 온갖 질문하는데 일부러 뭐 대답할 수 있는 건 하지만 일체 그 사실에 대해서는 당회에서 제가 대표로 그냥 용서를 구하고 당회원들도 나와서 아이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. 목사님을 잘 보필을 못해서 이런 일이 생긴 거니까 그냥 재직들이 결정하는 대로 우리 당회가 따르겠습니다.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 하니까 이제 조용히 끝났어요. 음. 끝나고 나가신 분에게 육 개월 동안 계실 때보다 사례보다도 더 많은 재정적인 후원을 그 교회로 합시다.
음.
이런 결정들을 했어요. 하고 이제 다 끝냈어요. 그리고 난 뒤 한 몇 개월 지난 뒤에 안수 집사님 한 분이 오시더니만 목사님 왜 그분에 대한 설명들을 왜 안 하십니까? 이러는 거예요. 그 되어진 일들의 과정에 대해서. 그래서 제가 그 설명을 왜 해? 나간 사람도 내 성도고 나가서 개척하는 사람도 나한테 배웠고 전부 다 비록 나하고 지금 관계가 어색한 건 있지만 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교회인데 더 갔으면 더 가면 더 좋지. 그걸 왜 내가 그 사람은 이렇고 저렇고 얘기를 해. 그랬더니만 목사님이 얘기를 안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이러는 예,
음.
음.
저는 아, 우리가 절제하기 참 어려운 게 자기 억울함이잖아요. 음. 억울한 일들 생기면 이게 다 변명하고 싶고, 그런데 그걸 가만히 참고, 제가 참을 수 있어서가 아니라 목사님 말씀처럼 당회원들이 이렇게 하십시다라고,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이걸 우리가 순종하는 겁니다라고 했을 때에 정말 교회가 너무 놀랍게도 차분하게 오히려 더 많은 일들이 우리 안에 그 다음에 일어났어요.
음. 음.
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이 절제력이 굉장한 분별력과 함께 사랑과 헌신 이런 게 다 들어간다 생각을 하고, 어, 교회를 잠잠케 하는 데 있어서 담임 목사의 절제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아하.
저는 뭐 절제를 잘 못하는 사람이라서 제가 아니고 우리 교회에 그 한 권사님이 이렇게 새 가족으로 오셨어요.
음.
그래서 뭐 심방하고 사신 이야기들 이렇게 들으면서 예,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신앙생활 잘 하시라고 말씀을 들었는데 한 두 주인가 있다가 이분이 일본에서 오신 분인데 다른 긴 말씀을 안 하시고 일본으로 당분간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저는 처음에 속으로 세상에 참 희한한 사람 많다. 음. 등록을 했다가 음. 또 바로 일본으로 간다는 게 이게 뭔 일이야? 하고 그냥 저희들은 한 번씩 그냥 소식을 듣고 그 권사님이 왜 일본으로 갔는지 몰랐죠. 그리고 솔직히 저 마음에서 이제 우리 교회에서 다시 신앙생활 안 하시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끝을 냈는데 이 년 지나고 난 다음에 권사님이 다시 교회로 오신 거예요.
음.
목사님, 저 임무를 다 끝내고 왔습니다. 그러더라고요.
아.
그래서 그동안 무슨 일이 있으셨냐 하니까 이 년 전에 제가 그때 일본에서 이제 갓 왔었을 때 이제 한국에서 돈 모은 거 그리고 또 자녀들 가족들하고 이제 내 마지막 노후를 보내려고 목사님 그리고 교회 기도하다가 행신교회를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일본에서 이 년 전에 내가 전도했던 할머니가 아파서 쓰러지셨는데 가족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병수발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.
음.
음.
그래서 이 년 동안 가서 말 한마디 못하는 그 일본 사람, 이제 갓 예수 믿은 사람을 이 년 동안 병수발을 다 하고 자기 재정을 다 들여가지고 다 돌보시다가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그 마지막 장례까지 다 치르고 마지막 그 뼈가루 바다에 이렇게 다 뿌려주고 다 마무리 짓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
음. 대단하다.
저 우리 권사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데 나는 목사도 아니다.
어, 주여.
이야, 한평생을 열심히 사셔서 이제 자기 노후 잘 누리고 재미나게 이렇게 사시면 되는데 그 삶을 포기를 하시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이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이렇게 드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목회하면서 제가 만났던 절제의 삶을 통한 가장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우리 권사님의 모습을 봤었죠.